하겠습니다. 뭐 다음 주 한 번 더 할까 하다가 오늘 보니까 떡과 과일이 나와요. 그 이왕이면 먹을 것이 있을 때 마무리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요셉의 축복, 아니, 그 야곱의 축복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살펴봤고, 오늘도 여전히 어, 야곱의 축복의 그런 내용으로 이제 창세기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가 그의 아버지한테 어, 요청을 하죠. 야곱에게 자기의 축복이 빼앗겼잖아요. 아버지, 어, 내게도 축복을 해주십시오. 그런데 어, 너에게 줄 축복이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 자, 열 자녀가 있다면 열 자녀에게 똑같이 재물의 복도 해주고 건강의 복도 빌어주고 그리고 뭐 자녀의 복도 빌어주고 다 똑같이 빌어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왜 어, 에서에게 줄 복이 없다 이렇게 말했는가? 그 이유는 어, 일반적인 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복이었다면 야곱에게도 복을 주고 에서에게도 복을 주면 돼요. 그거는 일반적인 복이 아니었어요. 매우 특별한 복이었습니다. 그럼 무슨 복이었느냐? 어, 이겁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땅에 살 사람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이제 그 약속의 땅에 와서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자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이삭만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약속된 땅에 살게 만들고 나머지 자녀들은 전부 다 요단강 동편으로 다 떠나보냈어요. 오직 이삭만 그곳에 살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서와 야곱이 있으면 둘 다 그 땅에 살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한 사람만, 약속된 사람만 그 땅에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어집니까? 에서는 요단강 동편에 있는 세일산이라고 하는 요도, 에돔 땅에 가서 그는 살게 되어지고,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야곱이 받았던, 아버지에게 받았던 그 축복은 일반적인 축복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의 약속된 땅에 살게 되어질 것인가 라고 하는 영적인 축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야곱이 이제 가나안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된 그 땅을 떠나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살펴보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약속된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의 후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없어요. 약속의 자녀였던 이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내려갈 때에 혼자 내려간 것이 아니라 모든 가족을 함께 데리고 내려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약속의 땅에 없어요. 다른 자녀들은 요단 동편으로 다 떠나보냈고 남아있었던 야곱이 떠났기 때문에 없어요. 몇 년 동안 없을까요?
사백 년 동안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것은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자녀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 말씀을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제단을 준비하게 만듭니다. 삼 년 된 이 소, 양, 그리고 산비둘기, 집비둘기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해 놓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기다리게 만들어요. 아브라함은 이 짐승을 반으로 다 쪼개 놓습니다. 새만 빼놓고 짐승을 반으로 쪼개 놓고 기다렸어요. 밤중쯤 되었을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그 쪼, 쪼갠 고개 사이로 쓱 지나가게 되어지고 횃불이 쭉 지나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들려주셨던 말씀이 뭐냐면 너의 후손이 사백 년 동안 이방인의 땅에서 객이 되어지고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게 되어질 것을, 이방인의 압제 가운데 있게 되어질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 대 만에 다시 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어질 것이다. 자, 그러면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냐면 야곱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으로부터 이제는 사백 년 동안 어, 애굽에서 이제 이방인의 객이 되어지고 그곳에서 압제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야곱은 이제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야곱은 이제 자녀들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달라요. 야곱의 축복은 열두 아들들에게 다 축복을 해주는데 그 열두 아들 중에서 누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냐, 그게 아니에요. 야곱의 아들들은 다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먼저 사십팔 장의 내용은요, 어, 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사십팔 장을 우리가 이제 쓱 지나갈 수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이 속에 담겨져 있어요. 어, 이 야곱이 죽을 때가 되니까 아마 이 거동하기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가 침상에 누워 있을 때 요셉이 두 아들을 데려옵니다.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옵니다. 므낫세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과거를 잊게 하셨다. 에브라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내 수고한 땅에서 이제 나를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어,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침상에 누워 있으니까 이 오른쪽에 누구를 세우냐면 장자였던 므낫세를 딱 세워놓고, 그리고 왼편에는 어, 이 차남이었던 에브라임을 세워놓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어, 두 아들을 위해서 축복할 때 이렇게 손을 얹어서 축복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축복할 줄 알았더니 그렇게 축복하지 않고 야곱은 갑자기 손을 이렇게 어긋 맡겨서 이렇게 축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른손이 갖는 의미가 뭡니까? 오른손이 바로 권능을 의미하는 것이고, 오른손이야말로 참된, 어, 이 장자를 뜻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야곱은 손을 이렇게 어긋 맡겨서 이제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셉이 매우 당황합니다. 아니, 아버지, 이 오른쪽에 있는 애가 내 장자입니다. 그래서 손을 다시 이렇게 풀어서 가려고 그래. 그런데 아니다, 나도 잘 안다. 그러면서 끝끝내 야곱은 손을 어긋 맡겨서 차자를 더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차남이 더 장남보다 더 뛰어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사십팔 장에서 갖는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이겁니다. 요셉의 두 아들인데 야곱이 입양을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요셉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로 입양을 하는 거예요. 네 아들이 아니라 이 므낫세와 그리고 에브라임은 내 아들이다, 내 아들. 자, 그래서 나중에 사백 년 후에, 어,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하게 되어질 때에 열두 지파가 각기 한 지파씩, 어, 땅을 분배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요셉만큼은 두 개의 분배를 받게 되어져요. 왜 그러냐면 야곱이 두 아들을 입양을 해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므낫세도 땅을 받게 되어지고 에브라임도 땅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어, 뿐만 아니라, 어, 이 야곱이 요셉에게 세겜 땅을 더하여 줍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 세겜 땅을 더하여 줬다라고 하는 것은 그 땅이 아마도 농, 저기 뭐죠, 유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목초지가 있었던 그런 땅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야곱도 밧단 아람에서 돌아왔을 때 세겜에 머물렀거든요. 곧장 아버지에게 가지 않고 세겜에 머물렀던 것은 그 땅이 풍요로운 땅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그 풍요로운 땅을 누구에게 그 주냐면은 요셉에게 허락을 해주는 내용이 사십팔 장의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십구 장으로 가게 되어지면은, 어, 이제 요, 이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 축복의 내용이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먼저 일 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사십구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자, 사십구 장 일 절 보시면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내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벌어질 일이 아니라 훗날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장차 사백 년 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지금 야곱이 축복을 해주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 이제 이 열두 아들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어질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사십구 장 이십팔 절 보시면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러니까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축복을 받을 만큼 받았다 그 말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야곱은 그 아들들에게 축복을 할 때에 어, 그냥 뭐라고 그럴까요? 어, 그 사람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말들을 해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사십구 장의 이제 내용을 전체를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자, 몇 가지 내용을 다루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루벤이라고 하는 장자가 이제 소개가 됩니다. 자, 열두 아들들을 쭉 이제 축복을 할 텐데요. 자, 루벤을 여러분 축복을 하는데 이건 축복인지 축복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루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는 말이야 내 장자고 나의 탁월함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야곱이 자기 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지금 축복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 잘 알아요, 몰라요? 잘 아는 거예요. 너무나도 잘 아는 거예요. 자, 루벤을 봤을 때 얘는 내 장자예요. 내 기력이 시작이요. 이 아이는 정말 권능이 탁월한, 정말 탁월함 그 자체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아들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아버지의 침상에 오르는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이, 어, 이 사 절 말씀을 보면 물의 끓음 같다라고 하는 거죠. 이 루벤의 잘못은 뭐냐면 정욕이 너무나도 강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 절에서 보여준 것은 무엇이냐면 너는 원래 탁월한 사람이지만 너는 탁월하지 못해. 어, 이렇게 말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축복인지 축복이 아닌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무언가 새로운 이야기를 해준 줄 알았더니 새로운 이야기가 아예 없어요. 자, 이것이 무엇을 반영을 하고 있냐면 야곱의 축복은 이런 거예요. 그 사람의 발자취 그대로 지금 복을 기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루벤의 발자취는 뭐냐면 이 사람은 장자여 탁월한 사람이었는데 원래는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장자로서 아버지의, 아버지로부터 정말 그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탁월함이 빼앗겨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너는 탁월한 사람인데 탁월하지 않아. 탁월하지 못한 사람이 될 거야. 어, 이렇게 끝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그의 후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후손들도 탁월하지 못한 후손이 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야곱의 축복은요, 어, 이런 거예요. 미래의 문을 여는 것이 무엇일까 봤더니 과거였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난 발자취가 미래의 문을 여는 열쇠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생각하죠. 우리의 발자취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내게 복을 주옵소서 그러죠. 하나님께서 정말 내게 건강의 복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손의 복도 주시고 내게 하나님께서 장수의 복도 주시고 뭐 물질의 복도 펑펑펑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기를 원하죠. 그러나 축복의 원리는 각 사람의 분량대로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과거의 삶의 발자취대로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지금 반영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루벤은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힌 자였어요. 그래서 원래 그는 탁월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탁월함을 빼앗기게 되어지고 그의 후손들도 탁월치 못한 후손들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보세요. 오 절 보시면 시므온과 레위가 이제, 어, 이제 둘째와 셋째가 함께 나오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시므온과 레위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이렇게 표현을 해버렸어요. 이것은 뭐냐면 그들의 폭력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밧단아람에서 돌아왔을 때 세겜에 이제 정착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세겜의 땅을 살고 그곳에서 이제 살만할 때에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성에 놀러 갔다가 강간을 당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시므온과 레위가 막 분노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거짓 언약을 맺게 되어집니다. 무슨 언약입니까? 아, 우리는 말이야 할례 받은 족속인데 너희는 할례, 할례를 받지 않았잖아. 우리는 할례 받지 않은 사람하고 결혼할 수 없어. 너희가 할례를 한다면 우리가 어, 이 통혼을 해줄게 라고 하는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세겜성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통증이 심할 때 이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에 들어가서 남자들 전부 다 죽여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요, 약속을 어긴 자였어요. 뭐라고 약속했습니까? 너희가 할례를 하면 우리가 통혼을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약속을 어기고 세겜성 사람들을 완전히 그냥 어, 몰살을 시켜버린 거죠. 이것을 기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 어, 자녀들에게 축복을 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시므온과 레위의 발자취는 폭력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저주를 내리는 거예요. 너희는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고 나누어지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저주를 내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결과적으로 어, 그들이 가나안에 입성을 하게 되어질 때에 시므온 같은 경우는요, 자기 땅을 분배를 받지 못하고 유다가 분배받은 것의 일부를 할당을 받게 되어져요. 그리고 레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어, 우리가 뭐 제사장으로서만 이해를 하고 있지만 이 레위 족속은 전 그, 어, 지방에 그런, 그들은 한 곳에 모여 사는 것이 아니라 흩어져 살게 되어지고 레위 사람들에게는 땅이 허락되지 않는 그런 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죠.
자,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봤을 때, 루벤을 바라봤을 때는 참 장자, 어, 맏아들로서 정말 어, 그런 탁월한 사람이었지만 탁월함이 빼앗겨버린 사람이고, 그리고 둘째와 셋째를 봤을 때는 폭력적인 사람이고, 이제 넷째를 바라봅니다. 넷째는 유다입니다. 여러분 팔 절부터 소개가 되고 있는 유, 유다를 바라볼 때에 여러분 이런 모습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다는요, 그 형제들 중에서 지도자다운 사람이었어요. 자, 보세요. 첫째는 그런 죄를 범했으니까 참 시원찮죠. 그리고 둘째와 셋째는 너무 폭력적이죠. 넷째가, 이 유다가 그 형제들 중에서 그 지도자 역할을 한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여러분 잘 알듯이 베냐민을 위해서 변호해주고 베냐민을 끝까지 지켜준, 아버지를 위해서 지켜준 사람이 바로 이 유다였거든요. 이 유다는 그 형제들 중에서 지도자다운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유다를 바라볼 때는 얘는 그 형제들 중에서 지도력이 탁월한 사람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뭐냐면요, 이 유다를 향해서 축복할 때에 지도자로서의 유다를 축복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다를 통해서 어, 왕이 탄생되어질 것을, 그리고 이 유다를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예, 여러분 이제 사십구 장의 십일 절과 십이 절 보면 포도주와 우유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포도주와 우유가 나오는 것은 뭐냐면 어, 풍요로움에 대한 상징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유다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그 백성은 풍요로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볼 때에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삶의 발자취를 뒤돌아보고 그대로 복을 빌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요셉. 요셉은 어떻게 복을 빌어줄까? 이십이 절부터의 그런 모습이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셉은 어떤 사람이에요? 뭐 우리로 이야기하면 성공한 사람이고 출세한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이십이 절의 그 말은 뭐냐면, 요셉은 야곱이 요셉을 바라봤을 때, 야, 너는 번성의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번성의 사람. 자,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자, 무성한 가지, 무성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냥 가지만 쭉쭉 뻗어간 것이 아니라 무성한이라고 하는 것은 열매가 풍성하다 그 말입니다. 그 열매가 풍성한 가지가 막 쭉쭉 뻗어나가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뻗어나가 있느냐? 마치 샘 곁에 나무와 그 가지와 같이 담을 훌쩍 뛰어넘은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 어렸을 때 재밌게 읽었던 이 오성과 한음 이야기를 보면 오성의 집에 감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감나무가 얼마나 잘 자랐는지 담 옆으로 그 옆집에 있는 이 권일의 집까지 딱 넘어가 버렸어요. 이 권일의 집에 넘어가니까 여기에서 자기 집, 그 뭐죠, 담 밖으로 넘어왔으니까 감을 따먹었네요. 자기 거라고. 아니, 이게 내 거냐 네 거냐, 담 밖으로 넘어왔으니 내 것이다. 아니다. 이게 우리 집에서부터 가지가 뻗었으니까 우리 것이다. 그랬어요.
하도 오성이 열불이 나가지고 권일의 집에 쳐들어가가지고 어, 문지방을 뚫고 주먹을 쭉 뻗었어요. 그리고 한다는 말이, 이 주먹이 누구 것이요? 아니, 네 주먹이지. 감, 감나무도 내 것이요. <laughs> 아니, 하도 재밌게 읽어가지고. <laughs> 자, 이건 무성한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요셉을 바라봤을 때 요셉은 무성한 가지예요. 풍성한 열매가 있는 가지. 이 사람은 번성의 사람이었어요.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요셉을 바라보면서, 야, 너는 참 복 있는 사람이구나. 유다를 바라봤을 때는 이 사람은 참 지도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대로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십삼 절을 보세요. 이십삼 절을 보면은 이 번성을 해하고자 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십삼 절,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활 쏘는 자라고 하는 표현은 바로 이런 내용일 겁니다. 이 요셉의 번성함을 막고자 하는 세력이었습니다. 요셉의 번성을 시기하고 이 요셉의 번성을 적개심을 가지고 미움으로 번성하지 못하도록 하는 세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오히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다. 자, 이 표현은 뭐냐면은 적개심을 가지고 아무리 활을 쏘아봐야 요셉을 못 맞췄다 그 말입니다. 요셉을 못 맞추고 전부 다 발 아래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셉을, 요셉의 번성함을 꺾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들고 있는 활이 오히려 더 굳세고 힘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의미, 의미 같아요. 적들이 쏜 그런 화살들은 요셉에게 도달도 못하고 전부 다 떨어졌어요. 그런데 요셉의 팔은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적의 심장을 관통하는, 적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 그 누구도 요셉의 번성함을 막을 자 없도다 그 말이에요. 그 누구도 막을 자 없도다. 왜 막을 수가 없느냐? 여러분 다시 보세요. 이십사 절 하반절 보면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요셉을 붙들고 있는 손이 어떤 손이냐? 바로 야곱의 전능자. 야곱이 누굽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거든요. 나의 하나님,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의 반석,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자기 자신이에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바로 이 목자 되신 하나님의 손이 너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너의 번성함을 막을 자가 없을 것이야. 네가 번성하고 번성하게 되어질 터인데 그 이유는 목자의 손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반석 되신 하나님의 손이 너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자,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그분이 너를 도와주실 것이야. 그리고 그분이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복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입니까? 위로는 하늘의 복입니다. 아래로는 깊은 샘의 복입니다. 그리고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실 때에는 하늘과 땅 아낌없이 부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어, 자녀의 필요한 것을 이게 제공해 줄 때 어때요? 아까워서 정말 다른 사람에게는 돈 만 원 빌려준 것도 아까우면서 자식에게 줄 때는 어때요? 아까워하는 부모가 있어요, 없어요? 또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참 <laughs> 부모는 아무리 줘도 부족함을 느껴요. 더 못 줘서 미안한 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번성의 사람이 되어졌는데 이 번성을 시기하고 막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못 막아요. 왜 못 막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목자의 손이 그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요셉을 도와주시고 계셔요. 요셉에게 복을 주고 계셔요. 그래서 요셉의 번성함을 막을 자 없다, 그 말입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그에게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번성함에 그 생명이 번성하게 되어지는 것을, 그의 후손이 더욱 번성하게 되어지는 것을 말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한마디로 보면 야곱이 요셉을 바라보면서 어떤 모습일까요? 루벤을 바라볼 때의 모습하고 다를 것 같아요. 루벤은 정말 장자요 탁월한 사람이었는데 물의 끓음 같은 이런 그의 잘못된 성격 때문에 그는 탁월함을 잃어버렸어요. 시므온과 레위는 어떻습니까? 얘네들은 너무 폭력적이에요. 근데 요셉을 바라볼 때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은 번성의 사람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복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이십육 절의 이야기는 너는 축복의 계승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진 복, 이삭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이어진 복이 야곱에게 이어졌습니다. 이 야곱에게 이어진 복이 이제 누구에게 전수가 되고 있습니까? 요셉에게 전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이 축복이 무슨 축복입니까?
내가 받았던 축복, 야곱이 받았던 축복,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축복의 계승자로서 요셉에게 복을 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마치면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요셉과 같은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축복은 우리의 삶의 발자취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축복은 우리의 삶의 발자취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게 축복의 내용이 되어질 겁니다. 루벤은 축복받아야 마땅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잘못된 삶 때문에 그는 잃어버렸어요. 빼앗겨버렸어요. 시므온과 레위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너무나도 폭력적이었어요. 그들은 언약을 어긴 자였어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축복이 아닌 저주를 받는 자가 되어져 버렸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들의 삶의 발자취가 그들의 미래요, 그들의 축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에 정말 숨죽이며 살아갈 때에 비록 그의 삶이 요셉, 요셉의 그 젊은 시절처럼 어려운 시절을 겪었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요셉을 번성하게 만드신 그 모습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순종하다 보면 지금은 우리가 조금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바라보면서 너는 번성의 사람이야. 너는 무성한 가지야. 너를 막을 자 없어. 왜 너를 막을 자 없느냐? 너의 번성함을 막을 자가 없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신 목자의 손이 너를 붙들고 있잖아. 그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고 너를 복주시는데 누가 너를 막을 수 있느냐? 저와 여러분이 이 창세기를 마치면서 축복의 계승자가 되어지고 복 있는 자, 번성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